안녕하세요. 미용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여자 손미숙입니다. 잠자려고 이렇게 깨끗하게 세수하고 완전 생얼로 영상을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 가족이 뭘까요? 여러분은 가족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도대체 가족이 뭘까요? 혼자면 심심하고 적적하고 우울해지고, 그런데 가족이 있으면 옆에 거추장스럽고 불편하고 챙겨줘야 하고 왠지 모르게 불편하고 신경 쓰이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의 두 딸들은 스물여덟, 스물여섯 살인데 벌써 독립한 지 일 년 반이 지났어요. 독립을 해서 아주 씩씩하게 잘 살고 있는데 글쎄 너무 서운하게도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돼? 엄마 하다 보니까 잘 안 돼. 이렇게 불편한 사항들을 문의하는 거 엄마한테 단 한 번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한편으로 엄청 배신감 느끼고 우울하고 정말 울적했거든요. 딸들이 엄마를 안 찾는다고 엄마인 저까지 애들을 외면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저 또한 미용실 일하랴, 유튜브 찍으랴, 유튜브 저녁에면 편집하랴, 그리고 글쓰기 하랴, 책 보랴, 몸이 정말 열 개라도 모자라거든요. 분가한 두 딸들이 생각나는 때가 하루에 딱 두 번 정도인 것 같아요. 그것이 밥 먹을 때와 잠잘 때. 엄마 어떻게 지냈어요? 오늘 힘들지 않았나요? 이렇게까지 챙겨주는 주기를 바란다는 건 터무니없는 욕심이에요. 저녁에 일찍 들어가라. 뭐 하고 먹느냐. 오늘은 별일 없니? 세 마디만 지나며 엄마 또 전화가 너무 길다. 엄마 나 이러니까 엄마한테 전화를 안 하는 거야. 참 기가 차죠. 언제는 엄마 없이 못 살겠다고 엄마 왜 안 오냐고 따지고 챙기고 완전 딸들 시집으로 살았는데 이제는 전화해서 전화가 길어진다고 귀찮다 하고 기가 차 죽겠어요. 독립을 시켜놓고 걱정을 안 한다는 건 거짓말이겠죠. 그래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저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아, 이 딸들이 집에 들어와 있을까?
염려를 하게 되고 챙기게 되고, 그래서 안 들어갔다 하면 잔소리를 하게 되고, 그게 부모 자식지간이 아닐까 싶어요. 그게 가족이 아닐까 싶어요. 유튜브를 찍고 이 나이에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지만 그러다 보니까 핸드폰을 손에 놓을 수가 없고 이런 생활을 하고 있지만 가족들이 만나서 밥을 먹게 돼도 많은 대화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각자 핸드폰을 들고 핸드폰에 충실하다 보니까 가족들의 그 일상적인 거 어떻게 지내는지 주고받고 몇 마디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가족이라면서 이렇게 대면대면하게 각자 알아서 잘 하겠지 이렇게 그냥 내버려둬도 되는 건가요? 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자식들하고 관계, 가족과의 관계 원만하신가요? 문득 오늘 밤은 자려다 말고 이렇게 생얼로 영상을 준비하면서 가족에 대한, 가족이란 단어를 두고 곰곰이 생각하면서 오늘을 보내고 있답니다. 모두들 편한 밤, 행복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덕분입니다.